어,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여기 어디가 어디가 하는데 어디서 보냐 뭐 이런 말씀들, 어, 일학부분들도 많으시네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예, 어디가 어디가 하는데 어디서 그럼 도대체 볼 수 있냐 뭐 이런 질문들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죠? 예, 입결을 확인할 수 있는 곳은 크게 두 가지, 희망대학의 입학처 홈페이지나 유튜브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어, 이거 다들 아시죠? 예, 그래서 희망하는 대학에 어, 입학처 홈페이지나 유튜브에 가시, 가시면 입결 자료를 또 얻으실 수 있는 여러 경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가실 수 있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대입정보 포털 어디가를 통해서 보실 수 있죠. 예, 근데 어, 어디가에 물론 이제 정보가 좀 더, 어, 잘 정리돼 있고, 그리고 이제 좀 손쉽게 볼 수 있는 게 있지만, 그 위에 있는 입학처 유튜브도 좀, 어, 이렇게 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좀 합니다. 아, 그래서 입학처 홈페이지에 있는, 어, 뭔가 좀 우리가 잘 모르는 것들도, 어, 거기에는 좀 올라가 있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 입학처 홈페이지에 있는, 예, 또는 유튜브에 있는 내용들도 좀 이렇게 받아들이시면서, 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 입학 도우미나 결과, 입학 결과 또는 공지사항 또는 유튜브 동영상 설명회, 요걸 통해서 우리가 입학에 관련된 여러 가지의 정보들을 좀 얻을 수 있죠. 특히 입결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책자 형태로 입학 도우미나 결과에 가면은 책자 형태로 있고, 공지사항에도 이제 책자 형태로 되어 있죠. 근데 유튜브 이제 동영상 설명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 보면은 결과적으로 이제 또, 음, 우리가 보고 캡처도 하고 뭐 이렇게 해야 되지 않습니까? 어, 그래서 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 조금 번거로운 면이 있기는 하지만 그 동영상 설명회를 통해서만 볼 수 있는 정보들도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대입정보 포털 어디 가는 요 경로를 따라가시면 돼요. 그 대입정보센터의 대학별 입시정보라는 곳에 그 다음에 전형평가 기준 및 전년도 결과 공개라고 되어 있는 요 메뉴입니다. 그래서 전형평가 기준 및 전년도 결과 공개라는 요 메뉴를 찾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홈페이지에 어디가에 접속을 하면요, 이렇게 나옵니다. 요게 피씨 버전이거든요. 그래서 피씨 버전에서 여기를 클릭하시면은 전체 메뉴가 나와요. 아, 피씨 버전에서. 그러니까, 어, 컴퓨터에서 이거를 하게 되면 요런, 요런 화면이 나오고, 이거를 요렇게 이, 클릭을 하면 전체 메뉴가 나옵니다. 전체 메뉴 중에 이 대학별 입시 정보라는 여기로 가면, 어, 여기로 가면 되는 거고, 모바일 같은 경우는 모바일로 들어가면 요런 그림이 나오죠. 모바일. 음. 오늘 친절하지 않습니까?
모바일로 들어가면 요런 정보가 나옵니다. 요 정보가 나오고, 그 정보에 여기에 가면은 전형평가 기준이라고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그 전형평가 기준을 클릭하면은, 음, 결국, 어, 그 우리가 보고 싶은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여기 이제, 에, 피씨 화면에서는 이렇게, 에, 여기, 여기 대학별 입시정보 여기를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어, 그렇죠? 대입정보센터, 대학별 입시정보, 그 다음에 전년도 평가 기준 및 결과, 전년도 결과 공개. 여기 세 개의 메뉴가 있어요. 어, 세 개의 메뉴가 있는데 이 세 개 메뉴 중에서 이 가운데 있는 전형평가 기준 및 전년도 결과 공개, 여기를 클릭을 하시고 여기 아래로 내려오셔서 학년도를 클릭하시는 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천이십오 학년도를 클릭하시면 이천이십사 학년도 결과를 확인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전년, 이 전형평가 기준, 이천이십오 학년도의 전형평가 기준과 전년도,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학년도 결과 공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이천이십삼 학년도를 보고 싶다 그러면 이천이십사, 삼 학년도 결과를 보고 싶다 그러면 여기를 이천이십사 학년도로 해야 됩니다. 음. 요거, 요거 먼저, 어, 우리 생각을 해두고 있어야 되겠죠. 예, 그래서 전년도 결과를 보기 위해서 여기를 이천이십사 학년도로 바꿔놓고 보시면 이천이십삼 학년도 결과를 보는 겁니다. 아, 그런 거기 때문에 이거를, 어, 결과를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결과를 보려면 여기에 이천이십오 학년도라고 놓고 전형평가 기준 및 전년도 결과 공개를 보는 거고, 어, 그 다음에 이천이십사 학년도, 삼 학년도 결과를 보고 싶으면 여기 이천이십사 학년도 이렇게 해서 보는 거다라는 거. 그래서 요 페이지 자체를 즐겨찾기를 해놓으시면 되죠. 작년까지는 이제 그 학년도별로 즐겨찾기가 가능했는데 올해부터는 그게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안 되고 여기 요 페이지 자체를, 어, 그 해놓으면, 예, 즐겨찾기로 해놓으면, 예, 들어와서 학년도 바꾸고 대학 바꿔가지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바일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 오른쪽에 보면 여기 있죠. 여기, 여기 오른쪽 끝에, 여기 오른쪽 끝에 가면 학년도를 바꾸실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모바일로 가면 여기에서, 어, 학년도를 바꿀 수 있다. 아, 더 친절해졌죠, 작년보다. 올해 예습, 오늘 예습하고 오신 분들 계시면, 음, 아, 이제 괜히, 괜히 예습을 하고 오시라고 했나? 뭐 그 생각을 했어요. 아, 작년하고 똑같이 못하겠는데? <laughs> 이러면서 괜히 예습을 하고 오시라고 했나? 어, 그렇게 생각을 했다가도, 아, 그래, 그럼 좀 더 발전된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겠다. 아, 그래서 발전된 모습이 뭐 별게 있는 게 아니라 모바일로도, 어, 이렇게 보실 수 있고, 이 모바일로 보는 거에서 저기에 가면 학년도를 못 찾아가지고, 학년도를 못 찾아가지고, 이거 학년도 어디 있는 거야? 막 계속 이렇게 저 계속 피씨로만 보다가 학년도 어디 있는 거야? 막 이러다가 저기서 찾아서 발견을 했어요. 발견하고 너무 기뻐가지고 정말 기뻐가지고 알려드려야지 이러면서 저기 피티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래서, 어, 저기에 가면 학년도 지역, 여기 이제 학년도 지역 이렇게 여기 있잖아요. 피씨 버전에도. 그 여기도 가면 누르면은 학년도 지역 그리고 대학명으로 검색할 수 있고 이렇게 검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서 들어가면은 대학별로 진입을 하면은 요런 화면이 나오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대학별 전형평가 기준 및 전년도 결과 공개 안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갖고 <clears throat> 이렇게 관심 전형을 먼저 선택을 하시고, 관심 전형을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로 내려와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형 결과를 클릭하시면 여기 위에 있는 거는 이렇게 올해 이제 전형별 주요 사항에 이제 학생부 종합 전형의 주요 사항은 어떤 거다 이렇게 펼치면 쫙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어, 요, 여기에 이제 이 밑에 있는 우리의 관심은 이제 여기죠. 예, 그래서 여기, 어, 이천이십사 학년도 전형 결과 여기를 클릭하면은 이렇게 축 떨어지면서, 어, 이게 나오죠. 그쵸? 예, 그래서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 이제 올해 바뀌면서 여기 옆에 보면은 여기 비교대학 추가라고 해가지고 이거 피씨 버전으로 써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저기 비교대학 추가하기를 눌러서 저기 들어가면은 관심대학을 두 곳을 동시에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두 개의 대학을 같이 펼쳐놓고 같은 과를 이렇게 볼 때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거죠. 그래서 관심대학 두 곳을 동시에 보면서 이 동일 모집 단위를 비교해 보면서 아, 여기가 더 높구나, 여기가 더 낮구나, 뭐 이런 것들을 판단을 할 수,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어, 저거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아, 저 부분. 음, 저 부분 되게 잘 만들고, 어, 좋은 것 같습니다. 또 하나는 여기 이제 출력 버튼이 여기 있는데 보셨나요? 네, 출력 버튼. 여기 출력 버튼이 있습니다. 출력 버튼이 있어가지고 이 출력으로 하면 꼭 이제 종이로 출력하지 않고 피디에프 파일로도, 어, 얼마든지 이제 다운 받으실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피디에프 파일로 다운 받아 놓으면은 조금 매번 이걸 열고 들어가지 않아도 되죠. 그러니까 우리가 관심 있는 몇몇 학교들이 이렇게 있으니까 걔네를 피디에프로 출력을 해놓고, 어, 필요할 때마다 그 피디에프 파일을 이렇게 열어가지고 이렇게 보면은, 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출력 기능도, 어, 굉장히 잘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거를 이제 클릭해서 들어가면은 요런 화면이 나오죠. 예, 그래서, 어, 이제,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뭘 볼까라는 겁니다. 뭘 봐야 되느냐. 어. 우선 제일 먼저, 제일 먼저 뭐부터 보시죠? 여기 있는 대로. 희망하는, 예, 모집 단위, 희망하는 모집 단위 오십 퍼센트나 칠십 퍼센트 컷을 확인하는 거죠. 예, 그래서 제일 먼저, 어, 저거부터 하는 겁니다. 저거부터 하는 건데, 여기에 이 핵심은 상대적인 높낮이 중심으로 보는 겁니다. 물론 이제 그 저기 보시면, 아, 저 학과는, 어, 얼마다, 얼마다 이런 걸 보실 수 있죠. 예, 그런 걸 보실 수 있는데 궁극적으로는 높낮이, 상대적인 높낮이, 아, 여기보단 여기가 높구나, 여기보단 여기가 높구나, 뭐 이거를 전체적으로 보는 상대적인 높낮이, 이거 하나 기억해 두시죠. 예, 입결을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컷을 볼 때 상대적인 높낮이를 중심으로 오십 퍼센트 컷, 칠십 퍼센트 컷을 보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점, 예, 그 부분을 하나 생각을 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되셨죠? 뭐라고요? 상대적인 높낮이 중심. 예, 그래서 이 학과의 어떤 의미에서는 입결 기준의 서열이죠. 그 입결 기준의 서열을 이렇게 쭉 한번 보는 겁니다. 그래서 그 입결 기준의 서열을 보는 이유는, 예, 단, 단 입결 부분의 그 입결 기준의 그 서열을 볼 때는 최소, 최소 삼 년치는 봐야 됩니다. 예. 그러니까 삼 년치에, 음, 최소 삼 년치의, 어, 입결의 그런 흐름, 이런 걸 보는 거죠. 그래서 이 삼 년치를 이렇게 상대적인 높낮이로 이렇게 상중하로 이렇게 나눠서 보다 보면 상에 계속 있는 애들이 있고 하에 계속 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어, 올해도 그런 양상을 띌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예, 근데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올해는 뭐 학생부 종합전형도 그렇고 특히 교과 전형을 중심으로, 어, 뭐 논술 전형도 그런 대학이 있죠. 모집 인원이 굉장히 줄어 있는 대학들이 있어요. 어, 뭐 때문인지는 아시죠? 예, 우리 제가 지난주도 얘기했고 지지난주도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모집 인원이 상대적으로 줄어 있다. 아, 그 이유가 무엇 때문이다. 아, 모집 인원이 줄어 있는 이유는, 예, 그쵸. 무전공 모집 때문에, 그 무전공 모집 때문에, 예, 학과들의, 그러니까 다른 모집 단위들에게 인원을 꼬, 꼬오다 보니까, 아, 이렇게 꼬오다 보니까 실제로 모집 정원이, 입학 정원 자체가 뭐 열, 스무 명에서 열다섯 명으로 줄었으니까 전형별로 되는 인원도 줄어들 수밖에 없잖아요. 따라서 전년도 입결이 그대로 이렇게 적용된다고 보기 어려워요. 그 숫자가. 숫자가 그대로 적용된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경향성, 그러니까 위에 있는 모집단위, 중간에 있는 모집단위, 아래에 있는 모집단위는 올해도 위, 중간, 아래에 위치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아, 무슨 말인지 되셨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경향성을 보고 올해 지원을 할 때 예를 들어서 중간 정도가 어느 정도일 것 같다라고 하는 예측이 몇몇 사람들의 예측이 일치, 일치하더라. 그러면 내가 쓰는 과는 중간이 아니라 아래쪽인데 아래쪽에 있는 그 과는 어, 여기보다 어느 정도의 경향성을 가지고 떨어질 것인가, 이 부분을 생각을 하는 거죠. 그, 그것들을 하기 위해서는 이게 모집 단위별로 얘는 얘보다 높고 얘는 얘보다 낮고 이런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그 블럭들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는 것이 원서를 쓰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가능성이 높다, 올해는. 그래서 전년도 기준으로 무엇인가를 판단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상대적인 높낮이 중심으로 오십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 컷을 확인을 해서 보는 게 필요하다. 특히 오십 퍼센트 컷으로는 중위권에 있는데 칠십 퍼센트 컷 기준으로 보면 상위권에 있을 수도 있어요. 얼마든지. 근데 우리가 이제 궁극적으로 필요한 거는 칠십 퍼센트 컷이죠. 어, 그래서 칠십 퍼센트 컷을 기준으로 이, 이 경우는 상대적인 높낮이는 대체로는 칠십 퍼센트 컷으로, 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이제 칠십 퍼센트 컷이 너무 이렇게 돌출돼 있는 경우에, 너무 특이한 경우에는 어, 아무래도, 어, 이렇게 좀 이렇게 가깝게 어, 이렇게 오십 퍼센트 컷을 가지고 좀 생각을 해두긴 해야 되겠지만, 어쨌거나 기본적으로는 칠십 퍼센트 컷 자체를 가지고 생각하는 게 좀 필요할 거다라는 점, 이제 그걸 하나 생각을 해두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톰톰님께서 새로 생기는 전형을 말씀하셨는데, 전형은 이제 유사 전형이 있는지를 봐야 되겠죠. 그 전에 유사, 유사한 전형이 있었는지, 그러니까 면접이 있는 전형이 새로 생겼는데 그 전에도 면접이 있는 전형이 있었는지, 그리고 면접이 없는 전형이 생겼다면 면접이 없는 전형이 그 전에 있었는지, 예, 이런 것들을 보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들을 생각을 하는 건데, 이 지금 원서를 어떻게 쓴다라는 것보다는 경향성을 판단하는 것에 초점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하나 생각하셔야 되고, 두 번째는 오십 퍼센트 컷과 칠십 퍼센트 컷 사이의 간격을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그래서 혹시, 혹시 그 수능 위주 전형, 그러니까 정시, 정시 입결을 보신 분들 계세요? 그 어디가에는 입결이 딱 세 종류가 발표가 되잖아요. 학생부 교과 전형, 학생부 종합 전형, 그리고 수능, 정시, 수능 위주 전형, 이렇게 세 개가 나오는데, 그 세 개 중에서 수능 위주 전형, 예, 정시 전형을 보신 분들 혹시 계세요? 예, 여기 그 아까 어디가 봤다고 하신 분들 중에서, 어, 정시 전형 보신 분들 안 계세요? 음. 음. 여기 다 수시만 있진 않을 거 아니에요. 예. 정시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어, 수시를 안 쓰진 않지만, 예, 그래도 정시가 조금 더 기대가 되시는 분들 계실 거 아니에요. 아, 별님, 실버 별님 보셨군요. 예. 예. 왜 그 말씀을 드렸냐면, 어, 수능은 칠십 퍼센트 컷밖에 없습니다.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없어요. 칠십 퍼센트 컷밖에 없어요. 수능은. 그러니까 수시만, 종합전형이랑 교과전형만 오십 퍼센트 컷과 칠십 퍼센트 컷이 있어요. 음.
예, 이것도 이제 처음 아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수능은 칠십 퍼센트 컷만 있고요. 그리고, 에, 종합전형과 교과전형만 오십 퍼센트 컷과 칠십 퍼센트 컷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예, 그래서 그게 이, 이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컷을 통해서 뭔가를 이제 좀 보는 부분이 필요한데, 교과 전형에서는 저걸 통해서 밀집의 정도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의 간격이 좁다면, 아, 이게 굉장히 이 부분에 밀집해 있구나. 이 부분이 이렇게 넓다면, 아, 이, 이, 이 사이가 아니라 더 앞쪽에 뭔가 위치하고 있구나. 뭐 이런 거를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 어, 들으셨어요, 지금? 네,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 컷 사이에 간격이 이렇게 좁다라는 얘기는 여기에 굉장히 많이 집중해 있다, 애들이. 예, 그런 뜻으로 교과 전형에서는. 음, 근데 만약에 이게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컷이 이렇게 떨어져 있다면, 어, 이게 이 앞단에 뭔가 집중이 됐고 여기서부터는 드문드문 애들이 존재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죠. 물론 반드시 그런 건 아니지만 통상적으로 이 그런 오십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의 간격을 통해서 그걸 하나 알 수 있다. 이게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종합전형에서의 오십 퍼센트와 칠십 퍼센트 컷 사이는 서류나 면접의 영향력을 확인할 수 있는, 에, 도구가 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벌어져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아, 서류와 면접의 영향력이 큰 거구나. 아, 그 면접은 없고 서류 전형으로만 이루어지는데도 교과 성적이라는 것 자체가 이렇게 떨어져 있다는 거는 서류의 영향력이 굉장히 큰 거구나. 근데 이게 이렇게 붙어 있다는 얘기는, 아, 서류의 영향력 자체가 그렇게 크지 않구나. 아, 그러면 이거는, 어, 교과 성적을 중심으로 좀 많은, 많은, 어, 이렇게 합격자를 가려내는 이런 형태가 나타날 수 있구나. 뭐 이 부분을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거를 같이 염두에 둬서 생각을 하나 해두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